이런 후보를 장관으로 지명하는 것이 우리 지금 야당은 물론이요, 국민은 물론이요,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과연 떳떳합니까, 여러분?
아니요.
여자 조국 임혜숙 과기부 장관 후보 지명자, 이 후보 지명의 책임자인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 앞에 사과하고 지명 철회할 것을 요구합니다. 반갑습니다. 국회 과방위 간사 박성중 의원입니다. 여자 조국 임혜숙 과기부 장관 후보 지명자, 이 후보 지명의 책임자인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 앞에 사과하고 지명 철회할 것을 요구합니다. 죽비를 맞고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정신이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시적으로 잠시 국민을 속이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제 해수부 장관 한 명으로 자진사퇴시키며 꼬리 자르기를 시도했습니다. 나머지 국무총리, 임혜숙, 노형욱 다 인사청문 보고서도 없이 통과시켰습니다. 국민이 분노해도 야당이 지적해도 쳐다보지를 않습니다. 이것이 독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독선 아닙니까?
나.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사 주년 취임 기자회견에서 야당이 반대한다고 해도 인사검증 실패라고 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여당에 대한 좌표 아니겠습니까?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국회의장, 민주당, 민주당 지도부, 민주당 국회의원 한 명도 빠짐없이 일사천리로 총리와 장관을 통과시켰습니다. 임혜숙 후보자, 저희 과방위에서 칼날 검증했습니다. 해본 결과 종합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정말 공직자로서의 공직에 대한 어떤 존엄성을 추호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공과 사를 구분하지도 못합니다. 자기 이익이라면 물불을 가지지 않는 이런 인사가 어떻게 장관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장관 자격이 없다고 후보자 중에서 제일의 종합 비리 세트로서 장관의 자격이 없다고 분명히 몇 번에 걸쳐서 이야기했습니다. 속이에 경일기입니다.
저희들은 이런 지적에 대해서 눈을 막고 귀를 닫고 보지 않는 대통령 주변 인사들에게 대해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국민의 입장에서, 야당의 입장에서 검토해달라. 검토하면 지명 철회가 답이다. 대통령이 사과하는 것이 답이라고 보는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있을 때마다 이야기합니다. 이런 인사청문회 안에서는 인사청문회가 할 필요가 없다더니, 또 이런 인사청문회 안에서는 유능한 인재를 뽑을 수 없다느니 별별 소리를 다 합니다. 그런데 본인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수첩에 올라있는 인사를 볼 때마다 도덕성을 거론하지 않을 수 없다 등등, 문창극 총리, 이한구 총리 이런 관련해서 하나하나 정말 지금보다 월등히 더 심각한 지적을 했습니다. 정말 내로남불 중에 내로남불입니다. 본인 할 때는 괜찮고 남이 할 때는 안 된다는 말입니까? 정말 이것은 도가 지나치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도 듣지를 못하니까 다시 한번 청와대 앞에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임혜숙 후보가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는 후보인지 알아듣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니까 다시 한번 거론하겠습니다. 우선 임혜숙 후보자 가장 큰 문제는 외유 출장입니다. 부부가 합작해서 같이 국가 돈 세금 타내서 둘이 갈 때는 가족 네 명, 딸 둘이, 한 명 갈 때는 가족 하나 같이 데리고 우리한테 준 자료는 오 년분 어치밖에 주질 않았습니다. 오 년에 네 번 나갔습니다. 십 년 좀 넘게 해보, 확인해 보니까 아홉 번 나갔습니다. 이거는 일 년이나 일 년 반에 한 번씩 가족 데리고 외유 나간 겁니다. 국비로. 이런 사람이 장관에서 되겠습니까? 공과 사가 구분되지 않는 이런 사람이 어떻게 장관이 되겠습니까? 본인은 말을 못하고 옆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저는 사비로 갔다고. 우리 가족들은 사비로 갔다고. 그래서 영수증 한번 내보라 했습니다. 영수증 하나도 내놓지 못했습니다. 식비 누구 한지 알 수 있습니다. 교통비 할 수 있습니다. 승합차 누구 빌린지 알 수 있습니다. 또 각종 관람에 장소 들어가는 거, 몇 명 들어가는 거 다 알 수 있습니다. 하나도 내놓지 못할, 못했습니다. 딱 한 가지 냈습니다. 호텔비. 호텔비 확인해 보니까 둘이 갈 때 방 한 개. 그렇게 임혜숙 후보자고 딸하고 갔을 때 방 한 개. 그러니까 딸이 쓴 거죠. 네 명 갈 때 방 두 개. 부부끼리 갔으니까 네 명 갔으니까 국비 쓴 거죠. 이거 하나만 봐도 그냥 드러납니다. 그래도 사비로 갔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짓말을 하는 인사를 우리가 장관으로 지명해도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여자 조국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조국 딸 능력이 안 되는데도 에스씨아이 논문 일 저자로 올라가서 유명 대학 합격하고 의전원 합격하고 의사도 지금 목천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이 분노하고 젊은이들이 분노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자 조국이라는 것은 그 배우자 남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남편이 이천칠 년 부교수로 승진이 앞서는 해야 되는데 이천삼 년에서 이천육 년 건대 교수인데 열여덟 편을 건대 교수면 건대 학생이나 건대 교수나 건대 대학원생이나 같이 논문을 써야 되는데 한 편도 없고 열여덟 편 모두 다, 다 임혜숙 후보자가 있는 이대 대학원생은 논문 썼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름 빌려준 여자 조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더 이야기 자꾸 하려니까 뒤에서 마무리하라고 합니다. 끝도 끝도 없습니다. 까도 까도 양파입니다. 한 가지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외국에 십일 년 동안 유학 가가지고 가족들이 가 있었는데 국내에서 열세 번이나 이사했습니다. 열세 번이나 이사한 거는 위장 전입, 이거 뭐 때문에 했겠습니까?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겁니다. 더 이상 입이 아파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후보를 장관으로 지명하는 것이 우리 지금 야당은 물론이요, 국민은 물론이요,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과연 떳떳합니까, 여러분?
아니요.
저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마지막으로 요구합니다. 이제도 늦지 않았습니다. 국민 앞에 사과하고 국민 앞에 지명, 임명 철회를 해줄 것을 당당히 국민의 이름으로 요구합니다. 감사합니다.